카테나치오의 나라 이탈리아에서 아시아 출신 수비수가 이달의 선수상을 타는 것이 불가능한 시나리오도 아니게 되었는데요. 나폴리의 코리안 몬스터 김민재가 세리에A 구월의 선수상 후보에 선정됐습니다. 세리에A 공식 채널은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A 구월의 선수상 후보 명단을 발표했는데요. 총 다섯 명의 선수가 이름을 올렸는데 우디네세의 호드리구 베칸과 아탈란타의 데미랄, 그리고 밀란의 테오 에르난데스의 나폴리의 김민재, 라치오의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주인공들입니다. 구월 이달의 선수상 최종 후보 다섯 명 중 네 명이 수비수인데 이 중 눈길을 끄는 선수는 단연 김민재입니다. 나폴리 핵심 센터백 김민재는 적응기 없이 세리에A 간판 수비수로 우뚝 섰는데요. 약팀, 강팀 가릴 것 없이 정상급 기량을 뽐내고 있습니다. 지난 칠 라운드에서는 디펜딩 챔피언 밀란을 상대로도 호수비를 보여주며 이탈리아 역대 최고 수비수 중 한 명인 말디니의 탄식을 이끌어냈는데요. 기록도 세리에A 기준으로 여섯 경기에서 두 골을 넣고 있을 정도로 좋습니다. 오 라운드 라치오 원정에서는 동점골로 팀 승리를 도왔고 칠 라운드 밀란전에서도 알토란 같은 수비력을 보여줬는데요. 아쉬운 점은 출전 횟수입니다. 팔월 열린 세리에A 네 경기에서는 모두 풀타임 출전했지만 구월 열린 세 경기 중 육 라운드 스페치아전을 결장했는데요. 반면 나머지 경쟁자는 구월 열린 세 경기를 모두 소화했습니다. 스탯만 놓고 보면 미드필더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제일 좋은 상황입니다. 세 경기 한 골 두 도움이기 때문인데요. 대신 김민재의 나폴리와의 오 라운드 맞대결에서 일 대 이로 패했었죠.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 에르난데스의 활약도 좋았지만 직전 경기인 나폴리전 패배가 변수입니다. 남은 두 명의 중앙 수비수 베칸과 데미랄의 경우 세 경기 연속 풀타임 출전했는데 이 중 우디네세의 브라질 수비수 베캉은 로마와 인테르를 상대로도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며 팀의 오 연승 행진을 돕고 있습니다.
팀 성적까지 고려하면 김민재가 좀 더 유리한데요. 만일 김민재가 구월 세리에A 이달의 선수상을 탄다면 아시아 선수 최초 수상자가 됩니다. 수비수로 치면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구월 쿨리발리 이후 두 번째인데 나폴리 선수 중에 다섯 번째 수상이 됩니다. 한편 세리에A의 경우 칠 라운드가 진행된 구월 셋째 주 이후 잠시 휴식기에 들어서는데 구월 A매치 데이 일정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조금 빨리 구월에 선수상 후보가 선정된 것인데요. 참고로 해당 투표는 퍼폼에 기반한 선수들 개개인의 스탯, 그리고 세리에A 피오티엠에서 진행한 팬투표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선정하게 됩니다. 다섯 명의 후보 중 밀란의 측면을 책임지고 있는 테오가 가장 유력한 경쟁자로 여겨지고 있는데, 다만 밀란과의 맞대결에서 나폴리가 승리한 만큼 김민재가 조금 더 유력할 것으로 예상되기도 합니다. 팬 투표의 경우 밑에 주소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별도의 회원가입 없이 투표 버튼을 누르면 진행됩니다. 투표 후에는 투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해외 네티즌들의 김민재에 대한 사랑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민재를 영입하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해야 해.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선수가 있다면 얼마를 주던 영입해야지. 김민재는 매일 전보다 좋은 플레이를 해. 김민재는 터키인이 아닌데 터키인들은 김민재가 하는 모든 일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네. 김민재가 있으면 페널티를 줘야 해. 터키 사람들이 당신을 얼마나 그리워하는지 모를 거야. 김민재랑 마르카오랑 비교되던 시절이 있었지. 세계 최고의 한국 축구선수. 누가 이 사람을 비교할 수 있겠어. 이번 시즌 챔스 최고의 수비수 중 한 명. 에이씨 밀란과의 경기를 봤는데 잘하더라 라는 반응들을 보여주었는데요. 김민재 선수의 세리에A 구월의 선수상을 응원합니다.
끝으로 더 축구투데이티비가 보증하는 국내 최대 프로토 정보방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항상 적중률 팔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기존 회원들과 신규 회원 모두 만족하는 가족방. 이번 수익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